반갑습니다. 수학작가 김정현입니다. 어, 중학교 이 학년의 세 번째 영상입니다. 음, 지난번에 제가 말씀을 이제 드렸던 내용이 이제 일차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어떻게 그려지는가를 이야기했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오늘은 좀 더 좀 심화된 내용을 이야기해 보도록 할 거고, 그 영상을 끝으로 오늘 중학교 이 학년의 함수 영상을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물론 뒷부분에서 일차함수에서 뭐 그래프의 성질도 있을 거고, 그리고 뭐 일차함수의 활용을 가지고서 문제를 구해보는 그런 내용도 있을 텐데, 그 내용은 음, 설명을 하지 않고 넘어갈까 합니다. 그동안 제가 뭐 일차함수 같은 경우는 뭐 크게 영상을 다루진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참고는 해 주셨으면 하고요. 뒤에 뭐 제가 중학교 거를 또 촬영을 할 기회가 생긴다면 그때 한 번 더 언급을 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이 마지막 영상이라고 한 거는 이제 복귀 영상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또 드려야 될 게 있어서 오늘은 좀 더 어, 함축적으로 중학교 이 학년의 일차함수를 사용하는 거니까요. 음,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거는 뭐였냐면, 이러한 좌표평면이 있었고 그 좌표평면에 대해서 이제 선을 그렸죠. 뭐 이 선 또한 뭐 이거 도형으로 인식을 시켜서 이렇게 해본다고 한다면, 뭐 이 형태에서 이제 우리는 이제 뭐라고 했었냐면 뭐 i는 ax 플러스 b 라고 해가지고 식을 썼던 기억이 나실 겁니다. 뭐 그래서 제가 뭐 x절편이랑 y절편이랑 해가지고 나타냈었던 기억도 있었고요. 그거를 하다 보니까 a값, b값을 구했는데, 그러면 대체 a값과 b값은 어떤 걸 의미하느냐, 이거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 거고요. 어, 그와 좀 비슷하게 해서 좀 더 이야기할 게 있어서 그 내용까지 설명하겠습니다. 자, 일단 결과적으로 A 부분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 바로 기울기 되겠습니다. 기울기. 기울기는 어떤 의미를 갖냐면 뭐 말 그대로입니다. 기울어진 정도가 기울기입니다. 그러니까 기울어진 정도니까 그걸 수치로 나타낸 거기 때문에 기울기 값이 굉장히 커지면 커질수록 기울기가 어떻게 되냐면 가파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가파르다. 그러면 A 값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완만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물론, 물론 a가 영보다 크다라고 가정했을 때입니다. 제가 이거에 기준을 두진 않았죠. 음, 그렇다는 얘기는 a는 영보다 크다라는 기준이 있는 거고, 음수일 땐 또 다릅니다. 음수일 땐 또 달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a 값에 대해서 어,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a가 영보다 작은 의미에서 a 값이 커졌다라고 하면 기울기가 가파른 거죠. A 값이 작으면 완만해지는 거고요. 그러니까 가파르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이제 이런 겁니다. 이렇게 돼 있거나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는 가파른 형태, 반대로 이런 형태거나 이런 형태면 완만한 형태라고 보겠습니다. 음, 물론 좌표 평면을 그렸을 때 뭐 이렇게 나타나지겠죠? 뭐 어떤 좌표 평면이든지 간에 어, 이건 아닌데, 예, 이렇게 또 해봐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했을 때 기울기는 굉장히 이제 완만하다, 가파르다라는 개념을 여러분이 좀 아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계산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A 값은 어떤 걸 의미하냐라고 이제 물어볼 텐데, 이것을 물어보는 것은 다음의 식으로서 계산이 됩니다. x의 값의 변화량분의 y의 값의 변화량으로서 계산됩니다. 이 변화량에 대한 의미를 좀 더 어, 되새겨보면 우리는 두 점이 있습니다. 어떤 점이 있고 어떤 점이 있는데, 이 점을 처음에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해놓고 엑스 투, 와이 투를 두 번째 점이라고 해볼게요. 그랬을 때 이렇게 그어지는 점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는 삼각형을 그릴 수가 있는데, 이 삼각형을 가지고 이 부분을 보는 거예요. 그러기에는 여기 부분을 알아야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다라는 것에서 x의 값의 변화량은 이렇게 될 거고요. y 값의 변화량은 이렇게 될 겁니다. 이 값에 대해서 a 값이 결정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셨을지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지금은 뭐 변화량이라고 했지만 사실상 교과서에서는 증가량이라고 했을 겁니다. 근데 증가량도 사실상 크게 의미는 없고요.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b는 뭐냐?
B는요, 어, y절편입니다. 근데 b 값은 굉장히 쉬운 게 뭐냐면 y는 ax 플러스 b라고 하는 이 데이터에서 x가 영인 점에서의 나타나는 y 값이었기 때문에 이 y 값을 구하는 것은 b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는 이를 y절편이라고 이름을 붙이기로 한 것이고, 그 값은 결국 b가 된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설명하면 끝 하면 좋겠는데 일차 함수는 무슨 또 특징이 있냐면 기울기가 같았을 때 y절편이 다르다면 평행하겠죠? 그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래프에 또 좌표평면을 그려보고요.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또 한번 함수를 그려보겠습니다. 일차 함수. 그러면 이 상태를 저는 복사를 하고 붙여넣기를 한 상태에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뭔가 보이시겠죠? 지금 이 그래프는 기울기가 똑같습니다. 왜? 제가 점을 가지고 왔다 갔다 하지 않았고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해서 위치만 이동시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가 평행이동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죠. 즉, 이 두 그래프는 평행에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 평행에 있다라는 내용은 이 그래프가 y는 ax 더하기 b였다면 여기는 ax 더하기 무언가는 달라지는 c로 변할 겁니다. c. 그림으로만 봐도 아시겠죠? y절편은 여기였는데 밑으로 내려왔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예, 밑으로 내려왔다. 내려왔다의 개념이기 때문에 결국에 이 b값이 지금은 영보다 큰 값이라고 할 수 있지만 c값은 영보다 작은 값이 되겠죠. 그런 상태에서 평행이동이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 이 평행이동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을 하느냐 이 부분을 알아야 하는데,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음, 다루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다루게 된다면 이렇게 설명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직접 이제 그래프를 가지고 어떻게 해석하냐면 이렇게 해석하더라고요. 에이엑스를 먼저 봅니다. 에이엑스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ax 더하기 b 상태를 보고 그 다음에 ax 더하기 c 상태를 보더라고요. 이걸 가지고서 표로 나타내 가지고 여기 x 값에 따라서 어떤 값에 따라서 변화량이 나타나는지 이렇게 이제 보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이 형태가 어쩌면 우리가 직관적으로 보기에는 맞는 형태일 수 있겠습니다. 그치만 이 과정이 고등학교에 넘어가면서 또 나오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구체적으로 아, 이렇게 계산하면 평행이동입니다 라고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언급을 드리고, 음, 여기까지 설명하면 대략적인 일차함수 부분에서는 마무리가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것도 해야겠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설명할게요. 음, 뭐냐면 A 값이 영보다 크다가 있고 A 값이 영보다 작은 값에 대해서 구분을 지거든요. 이 구분을 지는데 여기서는 증가의 의미를 담고 있고 여기는 감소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증가량, 증가량 해가지고서 계산했을 때 플러스 값 갖고 플러스 값 갖는다 라고 하는 것을 양수로 보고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증가를 했지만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마이너스를 띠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감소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보면 여기가 A가 영보다 큰 이제 기울기를 갖고 있고 영보다 작은 기울기를 갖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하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설명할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영상을 팔월 일일자에 복귀를 합니다. 네, 이 복귀는 지금 현재 예약을 뭐 걸어놓진 않았지만 아마 걸 것 같은데요. 오후 여섯 시가 되면 오, 어, 이제 네이버 티비와 유튜브 채널에 동시 오픈을 하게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서 대학 수학을 건드려 볼까 합니다. 대학 수학, 그 중에서 저는 Discrete Mathematics, 어, 이거 스펠링을 잘 써야 되는데 쓰다가 이게 말이 쓰면 이게 헷갈리더라고요. 자, 그래서 Discrete Mathematics에 대한 교과목을 살펴볼 겁니다. 이거를 풀면 이산수학이 되고요. 그와 관련해서 영상을 복귀할 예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제가 주 일 회 그리고 월 일 회로 구분을 지을 텐데요. 주 일 회는 대학 수학을 건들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과 같이 이산수학을 건드릴 거고요. 월 일 회는 수학 교육학이나 교육 정책 쪽에 대해서 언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 교육부 국민 서포터즈로 활동하고 있다 보니까 서포터즈 활동하면서 적었던 기사들을 리뷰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게요. 그렇게 해서 영상을 좀 제시를 해보고, 특히나 이제 교육부 국민 서포터즈 같은 경우는 이제 팀인 경우에 영상 제작을 하거든요. 그거를 리뷰를 해보는 시간도 한번 가져볼까 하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팔월 일일부터 정확하게 복귀 시작을 할 거고, 주 일 회이기 때문에 매주 월요일에 업로드가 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월 일 회인 경우에는 월 말에 업로드가 이루어질 거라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복귀, 어, 전에 영상 세 개 업로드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